네.
그렇게 꿈을 이루시면서 옆에서 지켜보는, 응원하는 가족분들의 이야기가 저는 더 궁금하거든요.
네. 그 이제 제가 외국을 다니면서 우리 부모들 그러지 않습니까? 요즘 애들 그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외국을 보내잖아요.
네.
그 보내는 이유가 저도 그랬어요. 많은 거 보여주고, 많은 거 듣게 해주고, 많은 거 느끼게 해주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외국을 나갈 때 정말 없는 돈에 짜투리 짜투리 모아서 아들을 데리고 다녔던 거예요.
음, 음,
4살 때. 그 이놈이 아빠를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. 존경한대요.
어,
음.
왜 그러냐면은 아빠가 국가대표 돼가지고 다른 분들한테 칭찬도 받고
네.
네.
존경도 받는 데다가 또 아시안게임 가서 메달도 따고 이러니까 뭐 대단한 줄 아는가 봐.
어,
음.
거기까지는 괜찮은데 뭐 우리 고속도로, 우리나라에서 고속도로를 지나가면 50% 할인해 줍니다. 아세요?
예.
예? 그죠? 국공립 그 공원 같은 데 가면 다 보호자까지 다 무료로 입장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장애인 주차장이 얼마나 잘 마련돼 있습니까?
음,
그 아들이 보기에 완전 짱이야, 짱. <laughs> 근데 얘가 뻑 간 데가 있어. 5월 5일 날에 얘를 데리고 에버랜드를 간 거예요.
네.
예.
에버랜드를 가니까 5월 5일 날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.
너무 많죠. 예. 붐비고,
1km 이상 줄을 쫙 서 있었던 거야.
예. 놀이기구 하나 타려면은
타려고.
네네네.
엄청 줄 서 있죠.
예. 그 우리 저희들 이제 저희 아들이랑 뒤에서 이제 쭈삐쭈삐 이제 휠체어 이렇게 밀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근데 저기 관리하는 아저씨가 저를 본 거예요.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라고 막 손짓을 하는 거야. 왜? 배려를 해주시려고 먼저 들어가려고. 그 아들이 눈치를 챈 거야. 그래서 이제 저를 그쪽까지 밀고 가는데 애기 표정이 이랬어. 뒤에 휠체어 밀고 가는데
<laughs>
아빠 짱이라 이거야. 그렇게 해서 배려를 해줘서 거기 들어갔거든요.
아, 네.
그러니까 아빠가 하는 일이 최고고 뭐 거침이 없고 대통령보다 더 훌륭한 게 장애인인 줄 알았던 거야.
음,
와.
그 얘 애기 4살 때요. 장래희망이 장애인이었습니다.
어, <laughs>
진짜로. 그 애기가 바라보는 4살 때의 그 장애인은 너무 정말 멋지고 행복한 눈으로 제가 보였던가 봐요.
네.
네.
음.
그러니 장래희망이 장애인이라 그랬지. 지금은 이제 환상이 점점 깨져가지고. <laughs> 네.
아니, 지금 성장해서도 아버지를 너무 자랑스러워할 것 같아요.
지금 이제 원래 21인데요. 지금 이제 실용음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어,
기타 치면서 또 본인도 하나님 찬양하겠다고 저렇게 돈은 안 되는데.
그렇구나. 네.
<laughs> 그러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진짜 그야말로 아빠가 보여주신 삶이 불가능은 없다잖아요.
예.
네.
다 도전해 보시고 최고의 아빠도 돼주셨고 테니스 선수도 하셨고 성악가도 하셨고 근데 또 다른 도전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.
네.